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그 오늘은 중국 파운드리 에스엠아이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우리가 흔히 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도 곰곰이 따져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미국의 화웨이 규제와 관련해서 에스엠아이씨가 어떻게 처신할까 하는 주제도 아마 이런 사례에 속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대부분은 이번 미국의 화웨이 규제에 따라서 대만 파운드리 티에스엠씨가 화웨이 칩을 못 만들게 됐고, 그 결과 중국 파운드리인 에스엠아이씨가 티에스엠씨의 역할을 이어받아서 화웨이 칩을 만들 것이라고 조건 반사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따져보면 그게 꼭 그렇지가 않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 에스엠아이씨도 미국의 반도체 장비, 소프트웨어를 씁니다. 이 달리 말하면 에스엠아이씨도 화웨이가 설계한 칩을 만들려면 미국 정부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물론 미국과 중국이 싸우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미국의 규제 내용대로, 어, 원칙대로 일이 일어난다면 그렇게 됩니다. 만약 에스엠아이씨가 화웨이 칩을 만들면 미국 정부가 가만히 있을까요? 만약 원칙대로, 어, 미국 정부가 이를 문제 삼게 되면 앞으로 에스엠아이씨로 미국 정부가 미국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지 않아서 에스엠아이씨를 핀치로 내몰 여지도 있습니다. 아, 미국 정부로서는 굳이 미국 장비에 대한 수출 금지 카드를 빼들지 않더라도 다른 제재 수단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가령 그 화웨이 칩을 만드는 에스엠아이씨를 블랙리스트로 지정하고 이 에스엠아이씨와 거래하는, 아, 기업에게는 미국에서 영업을 못하도록 하거나 하는 식으로, 어, 문제를, 어, 삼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샤오미, 오포, 비보와 같은 중국 스마트폰 업체, 제트티이와 같은 통신업체 등이 에스엠아이씨를 피해야, 피해야 하는 상황으로 갈 여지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중국의 팹리스들이 선택할 것은 삼성 파운드리가 됩니다. 흔히 우리가 에스엠아이씨가 중국 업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화웨이 칩을 받아서 만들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결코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입니다. 그만큼 반도체 원천 기술, 장비, 소재 등 그 반도체 생태계의 근간을 미국이 장악하고 있고 후발주자인 중국은 이런 제, 이런저런 제한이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은 니케이 기사 때문인데요. 니케이도, 어, 에스엠아이씨의 이중적인 현실을 기사를 통해서 다뤘습니다. 에스엠아이씨가 티에스엠씨가 만들던 화웨이 칩 물량을 다 받을 것으로 생각하기에는 에스엠아이씨의 미국 의존도 상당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니케이는 그러면서 만약에 에스엠아이씨가 화웨이를 지원하는 길을 선택해서 미국의 분노를 사게 되면 앞으로 중국에서 새로운 공급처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봤습니다.
중국의 fabless들이 미국 정부를 겁낸 나머지 에스엠아이씨의 칩을 안 맡기는 사태로 이어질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 파운드리가 중국 fabless가 찾는 유일한 파운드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에스엠아이씨가 화웨이를 살리려 화웨이 칩을 만들 경우 삼성 파운드리가 반사이익을 보는 아이러니가 생길 가능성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 직전 방송에서 파운드리 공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파운드리 공정에는 메모리에서 쓰이는 장비가 다 들어가고 종류별로 필요한 장비 대수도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에스엠아이씨의 경우 지금까지 미국 정부로부터 별다른 제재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미국 반도체 장비 입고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 달리 말하면 미국 장비 덕분에 에스엠아이씨가 십사 나노 칩까지 만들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만약 화웨이 칩을 만들어서 미국 정부의 미운 틀이 제대로 바뀔 경우 에스엠아이씨 미래는 더 불투명해질 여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아이씨도 마치 티에스엠씨가 살아남기 위해서 화웨이 칩 제조를 포기한 것처럼 티에스엠씨의 전철을 따르는 전혀 뜻밖의 선택을 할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에스엠아이씨가 미국 반도체 장비나 소프트웨어의 대체품으로 생산 라인을 꾸릴 수 있다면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불가능합니다. 이 화웨이와 같은 중국의 파운드리 에스엠아이씨가 속 시원하게 같은 중국의 화웨이 손을 들어줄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진 상황입니다. 아무튼 요주경인 반도체입니다. 감사합니다.